당황하지 마세요. 유튜브 프리미엄 갱신하라고 뜨시죠? 국가정보 업데이트하라고 뜨시죠? 갱신 불가능한 거 절대 아닙니다. 인도 아마존 우회는 막히지 않았어요. 인도 우회 계정으로 앱스토어에 접속하세요. 본인 아이디를 눌러주세요. 기프트 금액 남은 금액을 확인해주세요. 금액이 여유롭다면 돈이 없어서 갱신 취소가 되는 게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일단 마음을 편히 놓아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. 유튜브 우회 막히면 또 찾아오셔야 하잖아요. 다시 어카운트로 가서 구독을 눌러주세요. 만료 날짜가 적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를 클릭하시고 갱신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결제창이 뜨는데 결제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갱신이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맘 편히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인도 우회 방법은 제 유튜브에 자세히 나와 있고요. 여섯 명의 칠천 원 요금제입니다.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겜스고 사이트 추천드립니다. 제 절친 친구들과 선후배한테도 추천드리는 사이트입니다. 세계적인 사이트고 네이버 쇼핑이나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처럼 한두 달 뒤 먹튀하는 그런 사이트가 아니라 안전하고 싸니까 여기 이용하시면 됩니다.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가서 추천 코드 PQR 육 M 입력하면 세계 최저가 할인 들어가서 한 달에 오천 원 정도로 이용할 수 있으니 이걸로 이용하세요. 유튜브 우회가 막히면 또 해결책 제시할 테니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